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속에서 흥미진진한 여정을 걸어간 한 인물 야곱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야곱은 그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닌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 인물인데요. 과연 어떤 이야기일까요? 함께 살펴보시죠. 우선 야곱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으로부터 아주 특별한 약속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그 동일한 약속을 야곱에게도 해주셨죠. 그 약속은 바로 어디를 가든 그를 지키시고 언젠가 그를 고향으로 무사히 돌아오게 하겠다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야곱은 그 당시 형 에서와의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그는 외삼촌이 있는 밧단 아람으로 도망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죠. 야곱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깊이 새기고 그 장소를 베델이라고 이름 지었어요. 그리고 20년이 지나 야곱은 큰 가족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간절한 기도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그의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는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게 되어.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야곱이 고향으로 바로 돌아가지 않고 세겜이라는 곳에 머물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현지 문화에 동화될 뻔한 위기를 맞게 됩니다. 더 나아가 그의 딸 디나가 끔찍한 일을 겪게 되면서 야곱은 깊은 고통에 빠지죠. 하지만 그 순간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베델로 돌아가라. 야곱은 그 말씀에 따라 세겜에서의 혼란을 정리하고 20년 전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던 그 베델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죠. 야곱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처하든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이죠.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야곱처럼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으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